네, 안녕하세요. 지금은 썸네일을 뽑아내는 중입니다. 됐겠죠? 아, 오늘 너무 이렇게 감동적이고 너무너무 기분 좋은 일이 있었는데, 제가 오늘 전시장에서, 어, 오후에 전시장을 갔는데 이렇게 대표님이랑 앉아 있는데 갤러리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. 아무도 들어오질 않아서 또 이제 전시회 역시 사람들이 안 온다 이런 영상이나 찍을까 하다가, 어, 좀 답답해서 이렇게 좀 밖에 나가서 이렇게 거리를 좀 한번 걷고 왔어요. 근데 돌아왔는데 오, 막 전시장에 사람이 바글바글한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전시장이 작아서, 어, 정확히는 다섯 분이 계셨는데 다섯 분만 계셔도, 어, 전시장이 바글바글해 보입니다. 근데 이제 두 팀이 온 거예요. 두 팀이 왔는데 두 팀 다 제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약간 충혈돼 있네요. 지금 너무 피곤해서. 유튜브를 보고 오셨다는 거예요. 오, 너무 반가웠는데, 한 분은 그 체육 이렇게 생활체육을 가르치시는, 네, 그런 분이셨고, 그래서 또 한 분을 같이 모시고 왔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팀은 이제 두 따님을 데리고 오신, 어, 새 모녀였는데요. 먼저 그 운동하시는, 어, 분들, 분하고도 사진도 찍고 이렇게 인사를 하고 먼저 가셨고, 어, 그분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인스타에도 인증사실 날려, 남겨주셨더라고요. 그리고 네, 아, 그리고 저희 동네 분이라는데, 예, 조만간에 한번, 네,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은, 어, 저의 완전 팬이라고 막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워낙 의심이 많고, 에? 제 팬이라고요? 유튜브를 보고 제 너무너무 팬이라고 하셔서, 어, 너무너무 감동스러웠어요. 사실 제 유튜브가, 음, 막, 막 인기 채널은 아니잖아요. 물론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천 명을 넘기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, 이 편집도 없고, 어, 뭐 자막도 없고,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뭐 좀 짧게 편집 좀 하고 자막 좀 넣어라 막 이러신, 이러는데, 그냥 꿋꿋하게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음에도 제 이제 생각이나 이야기들 그리고 그림들이 너무 좋으시다고 그 따님들한테도 막 이렇게 영상도 자주 보여드리고, 제가 기억력이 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올린 영상을 저도 잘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, 어, 제 영상들을 저보다 더 잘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, 게다가 그림까지 구입을 해주셨어요. 야, 이, 이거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러한 정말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 어떤 작품이냐면은, 어, 십 호짜리 작품인데요. 영상에서 이제 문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터치들이 몇 개 이렇게 금색이랑 파란색이랑 또 주황색 점이 찍혀 있는 그 작품이에요. 작품은 오늘 먼 곳에서 오셨기 때문에 나중에 이것 때문에 다시 오기 힘드셔서 작품은 바로 가져가셨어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그 작품은 못 보시긴 하겠지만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적인 일이었습니다. 근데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누굴 칭찬을 하거나 진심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진심이 담겨져 있지 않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굉장히 지금, 어, 감격스러운 상황인데 이제 어떻게 표현할지를 모르겠어서 표현이 좀 덜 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앞으로 남은 전시 기간 동안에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. 근데 제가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유튜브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페북도 있고 이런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 저를 응원해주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점에서 정말 정말로, 어, 기뻤습니다. 유튜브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뭐 열심히 한다고 제가 편집을 하거나 네, 그러지는 않겠지만 더 좋은 이야기들을 풀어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직 전시장에 오시지 않은 구독자 여러분, 전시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